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날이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책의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작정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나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온라인으로 함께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듭난 의인들, 하나님 자녀들 반갑습니다. 오늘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올해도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오늘 이십구 일이니까 오늘 빼면 이틀 <laughs> 남았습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해, 지는 해를 봤습니다. 아, 지는 해가 오늘 공기가 좋지 않아서 특히 더 희미하게 보이는데 에, 에, 정말 한 해가 다 지나갔구나 싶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가 아, 정말 후딱 지나갔습니다. 아, 그렇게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우리 인생은 이 땅에서 우리 인생이 다 초 한 자루가 타는 것 같이 다 들어가면 우리 생명은 끝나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너희 인생이 무엇이뇨? 아침에 잠깐 보이다 사라지는 안개니라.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을 사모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가 있고 미련한 자의 마음은 잔치집에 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죽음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 해 한 해 살아가다 보면 우리 생애가 끝날 날을 바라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죄인이 지옥을 일 분만 들여다본다면, 뭐 체험까지는 아니고 그냥 들여다본다면 이렇게 지옥의 참상을 일 분만 죄인이 들여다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생하게 들여다본다면 그 마치 그 누가복음에 보면 부자 나사로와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그 말씀에 그 부자는 죽어서 지옥의 불에서 고통을 겪으면서 나사, 낙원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 있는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간절히 부탁했던, 제발 그 손끝에, 나사로 손끝에 물을 적셔서 내 혀에 한 번만 대, 대달라고. 그 우리 말씀 알잖아요. 어. 그래 끝내 안 되니까 그러면 나사로를 우리 형제들, 아직 죽지 않은 형제들에게 보내서 제발 여기 오지 않도록 해달라. 지옥에 안 가려면 죄 사함 받아야 됩니다. 죄인은 반드시 지옥 갑니다. 따라서 죄인들이 지옥의 그 참상을 일 분만 생생하게 목격한다면 다른 것은 다 제껴놓고 어떻게 하면 내가 죄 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 청, 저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 있, 면할까? 그거를 생명을 걸고 아마 그 일에, 그 일을 우선으로 여길 겁니다. <clears throat> 반대로 우리 천국의 영생을 얻은 우리 의인들이 그 천국의 그 아름다움을, 영광을 일 분만 생생하게 목격한다면 그 이 땅에 우리들이 막 쏟아졌던 마음들을 다 걷어서 그 천국의 영생을 사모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을 남은 생에 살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 분만 목격. 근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천국의 아름다움과 영원함과 신선함과 평안과 영광과 평화를 다 본 사람들이에요. 우린 다 봤어요. 말씀을 통해서 다 봤습니다.
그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못 봤지만 말씀으로는 우리는 다 본 거예요. 영의 눈으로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보세요. 그 천국의 위로부터 내려오는 예루살렘 성의 아름다움이 그 선명하게 기록되는데 그건 한 점 안에도 거짓이 아닌 진리입니다. 천국의 그 아름다움은, 영광은, 응? 생명과 영원함은, 풍성함은. 우리 의인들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새 예루살렘 성을 사모하고 거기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의 아름다움을, 그 생명과 축복과 영광을 다 본 자들로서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행인같이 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쫓아서 이 땅에서 나그네와 행인같이 살았어요. 여기 마음에 뜻을 두지 않고 마음을 이 땅에 자기 마음대로 쏟지 않고 천국 도성을 향해 가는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Pilgrims, pilgrim, 순례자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해를 마감하면서 내일 모레 이제 주일날이니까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 한 해 우리가 다 보냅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어떻게 우리들이 믿음으로 살았나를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육 장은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위한 삶을 전적으로 살면서 그 마음 안에 품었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거듭난 후에 그의 삶을 전적으로 이 복음 전파에 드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거듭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바울과 우리가 다를 것이 없어요. 이전에 우리들이 이 세상 낙을 위해서 살았지만은 오직 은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몸으로 드려주신 한 영원한 제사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은 우리들은 육체 남은 때에 우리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진리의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바울과 똑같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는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모든 마음을 하늘에 둡니다.
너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하셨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찬하며 하늘의 보화를 드리고 쌓고 삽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어떻습니까? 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아, 많은 부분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하셨는데 복음의 많은 진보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열매들도 많이 일어났고 참 감사를 드립니다. 또 내년 한 해도 또 기대가 됩니다. 아쉬운 것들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주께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들이 복음을 위해서 한 해를 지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지내면서 이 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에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에 대한 정체성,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서 사는 사람인지를 한번 다시 기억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거듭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나만 목사니까, 또 전수사님이니까, 사모님이니까 일꾼들이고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그냥 성도다. 우리는 재산받은 성도고 그냥 천국에만 가면 된다. 그런 거 아닙니다. 거듭난 의인들은 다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오늘 일 장에, 육 장 일 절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예요. 우리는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영어에서는 그걸 아이덴티티라고 그래요. 아이덴티티. 우리의 신분, 정체성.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거듭난 다음에 복음의 일꾼으로 마음을 정하고 살아가려면 많은 부분에 자기를 희생해야 되고 <clears throat> 또 견뎌야 되고 또 손해를 보기도 하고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어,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까? 오직 복음을 위해서. 복음의 일꾼으로 그의 삶을 전적으로 들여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배 사도 바울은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도 바울 안에 있는 그 믿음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겼습니다. 어느 어려움들을 다 이기고 오히려 충만한 기쁨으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그 중에 <clears throat> 여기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이 직책은 복음을 전파하는 직책입니다. 복음 전파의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꺾이지 않게 하고, 이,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은 자비량함의 복음을 섬겼다 이 뜻입니다. 복음 전파가 훼방을 받거나 의심을 받지 않으려고 어, 헌금을 긁어들이지 않고 자기가 밤새 일해서 천막을 짜서 그것을 내다 팔아서 그것으로 자기와 자기 동료들의 사역비로 썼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전적으로 오직 바울의 마음에는 이거보다 더 귀하고 축복된 삶은 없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자기의 삶을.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굳은 신념으로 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온 삶을 다 드렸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다 믿음의 선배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사역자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이 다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것이 말씀이 분명히 그렇습니다. 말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정말 모든 일에 매도 맞고 뭐 태장으로도 여러 번 맞고 돌탕도 맞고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리기도 하고 복음을 전하며 다니면서 막 파선돼서 일주일 동안이나 바다에서 유리하기도 하고, 그의 그 삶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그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는데도 그것 때문에 슬퍼하거나 억울해하거나 노여워하지 않고 기쁨이 충만해서 그 복음의, 복음 전도의 길을 달려간 것을 볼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그 <clears throat> 이제 구 절부터 두 절만 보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는 이 진리의 복음을 위해서 전적으로 사는 자들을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인정하십니다. 하나님은 네가 가장 유명한 자다. 네가 가장 존귀한 자다. 네가 가장 성공한 자다. 너의 삶이 가장 복된 삶이다라고 하나님은 인정하십니다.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뭐 죽은 자 같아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생명이 넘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영생의 생명이고 모든 사람들이 이 생명의 그 향기를 맡고 와서 우리 배에서 흘러나는 생명의 성령의 말씀들을 듣고 그들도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예, 우리도 근심거리가 많이 있어요. <laughs> 있기는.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해요. 이 땅에 우리들이 겪는 근심들은 천국을 차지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잽이 안 됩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망만 잠깐 불러와도 그런 것들을 다 뛰어넘어서 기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죠. 저도 많이 겪습니다. 뭐 우리가 교회 기업을 하면서도 참 어려울 때가 많고 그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약속을 우리가 굳게 믿을 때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믿음이 우리를 영혼의 닻 같아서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줍니다. 그리고 넉넉하게 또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 때를 따라 도우십니다. 최근에도 우리가 참 정말 어, 참 힘든 경우를 맞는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 예, 교회 예, 기업들을 통해서 또 한숨 돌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또 한숨 돌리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clears throat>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어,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우리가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합니다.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보다 그들을 더 부요하게 되는 건 하는 건 없죠. 우리 생명의 복음을 전합니다. 지금 해외에 우리 많은 일꾼들이 일어나서 그분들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니까 머니를 좀 달라고 메일을 자꾸 보는 제가 모른 척해요. 돈 달라는 건 모른 척해요. 왜냐면 때가 되면 줍니다. 필요하면 꼭 필요한데 복음을 위해서 마음이 됐을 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모른 척해. 돈 얘기하면 모른 척해. 그리고 말씀 얘기만 해. 이제 더 훈련시키다가 정말 이 종들이 마음이 이제 온전히 되고 무엇이 옳은지를 판단이 되고 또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모양을 보면은 그때 필요한 만큼 하나님 우리에게 또 허락하신 만큼 주는 겁니다. 우리가 줄 돈도 별로 없어요. 어쨌든 복음 전파하는데 우리는 필요하면 돈도 보내줄 겁니다만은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는 최소한도로 살고 영혼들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는 최대한도로 부유하게 사는 자들이다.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정금 같은 믿음을 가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마음으로 가까이 하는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를 총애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의 총애를 입었듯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들이 거듭난 후에 여전히 세상 것에 마음을 뺏겨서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마음을 땅에 쏟는다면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의인들이 아닙니다. 근심거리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의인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올해 한 해 우리가 이렇게 지냈지만은 정말 내년 한 해는 나무가 한 해 한 해 지내면서 더 굵어지고 나이테가 하나씩 늘듯이 믿음의 연륜이 더 생겨서 믿음의 큰 나무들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총애를 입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소망을 두고 더 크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에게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렇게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영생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온전히 구원해서 당신의 신부로 삼은 우리 신랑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죄사함 받은 우리들 마음엔 성령이 오셔서 성령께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축복하시고 감화감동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은 자들, 현숙한 여인들이 돼서 신랑 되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듬뿍 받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부러우면 여러분 진 겁니다. 사단 마귀에게 진 겁니다. 우리 이 세상 사람이 아무도 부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해야 돼요. 응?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데 저들은 뭐가 그렇게 기쁘고 모든 것을 가진 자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거듭난 의인들이 마음을 정하고 의의 복음의 일꾼들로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들 위해 총애, 지극한 사랑을 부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채우십니다. 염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광을 볼 겁니다. 제가 요즘에 역대기하 말씀을 읽고 있는데 <clears throat> 르호보암의 아들들, 아들 중에 아사왕, 아비야 왕, 다음에 또 아사왕 이런 왕들이 비교적 괜찮았어요. 르호보암은 개떡이었는데 특히 아사왕이 정말 하나님께 자기가 마음을 연합해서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본 부분을 읽었습니다. 아침에. 우리도 하나님과 마음을 연합해서 복음의 일꾼으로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들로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런 축복된 또 한 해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거듭난 우리 의인들이 마음을 정하면 가난한 자 같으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